다 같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우리가 다 전에는 어둠이었다. 전에는 다 우리가 마귀에게 속해 있었고 세상에 속해 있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어둠이라 그랬어요. 세상이 밝은데, 벌건 대낮인데 하나님은 세상이 암흑이라 그랬어요. 눈을 뜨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소경이라 그랬어요. 왜? 인생이 뭔지를 모르니까. 어디서 와서 왜 살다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니까. 사람들은 소경이라 그러시고 이 세상은 흑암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다 과거에는 어둠, 마귀 소속이었어요. 마귀가 어둠이니까 우리가 다 어둠이었어요, 과거에는. 그런데 우리가 어디 출신이라고요? 어둠 출신이에요. <laughs> 안 그런 척하고 앉아 있어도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과거에는 다 어둠 출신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모신 사람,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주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자동으로 빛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빛이시고 예수님이 빛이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우리도 빛이에요. 빛이 되는데 빛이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라. 행하라는 말은 살아라 그 말이야. Live as children of God, of light. 빛의 자녀들답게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살래는 거야. 그래서 남들이 우리를 볼 때 빛의 자녀네, 하나님의 자녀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은 주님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해 봐라. 뭘 하면 기뻐하실까? 주님은 누구예요? 나를 만드신 분이에요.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구원자예요. 언젠가 그날이 오면 나를 심판하실 심판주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간단해요. 이거 하면 기뻐하신다? 그러면 하는 거예요. 이거 하면 안 기뻐하신다? 그러면 안 하는 거예요.
예, 아멘, 아멘.
아멘.
이거 하면 기뻐하셔? 그러면 해야지. 안 기뻐하셔?
아멘.
하지 말아야지.
아멘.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는 말은요, 이 시험하라는 말은 그 말은 이렇게 찾아보아라 뭐 그런 말도 있지만 또 다른 말로는 네가 그렇게 해서 네가 빛의 자녀인 것을 증명해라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는 내가 부족하더라도 주님께 기쁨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네가 증명을 해서 빛의 자녀인 것을 네가 증명을 해라. 그게 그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 어둠의 일은 뭔가 되는 것 같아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세상의 일은 왜 세상에서요? 뭐 돈도 많이 벌고 성공도 하고 뭐 위대한 이름도 남기고 자식도 낳고 별거 다 하는데요. 그 어둠의 일은 네가 인생 끝날 때 보면 열매 한 개도 없는 거고 그냥 지옥 가는 거다. 네가 대통령 했으면 뭐하고 재벌이었으면 뭐하고 뭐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었으면 뭐하고 지옥 가는 순간에 아무 의미 없고 열매 없는 거다. 그래서 어두움의 일에는 참여하지 말아라. 쓸데없는 일에 참여하지 말고 그런 일들은 책망해라. 열매 없는 일들을 내가 하고 있으면 네 자신을 책망하고, 그런 일들에게 관심이 있어지고 내 마음이 글로 쏠리면 그런 일들이 올 때에 책망을 해라. 그런 일들도 다 열매 없는 거고 그거를 그렇게 야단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이 구체적으로 무슨 말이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는 어떤 일들이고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그거를 참여하지 않고 책망하는 게 어떤 말이냐? 그 말이 15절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그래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자세히 주의해서 보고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그 지혜 있는 자가 뭐냐? 지혜 있는 자는 세월을 아끼는 자예요. 세월을 아끼는 사람. 세월을 아껴야 한다. 왜냐하면은 때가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상의 임금은 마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마귀에게 속아서 시간을 다 뺏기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아십니까? 젊을 때는 그걸 잘 몰라요. 나이를 먹으면 정말 시간이 아까워요.
영국의 옛날에 왕 중에 하나, 이름은 제가 잘 모르는데 그런 말을 하는 왕이 있다 그래요. 이제 죽어가는데 그 왕이 옛날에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했잖아요. 영국 왕이 그런 말을 했대요. 나를 1년만 더 살게 해주면 내가 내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 뭐 그런다고 절반을 준다고 더 살게 되는 건 아니지요. 얼마나 시간이 아까운지, 그렇게 막 안타까운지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젊었을 때는요, 시간이 아까운 걸 잘 몰라요. 시간이 많은 줄 알아. 저도 옛날에 젊었을 때 다방에 앉아가지고 성냥개피 분지르고 앉아 있었어요. <laughs> 시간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걸로 글자도 만들어보고 뭐 이 짓하고 저 짓하고 그랬는데 그 시간이 그냥 맨날 그렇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 믿고 나서 나이를 조금 들어가니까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 건지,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다는 말은 마귀가 임금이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시간이 술술술술 지나가고 엉뚱한 일에 시간 다 가가지고 정말 억울하게 시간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시간이 돈이라고 말하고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 귀한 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시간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 시간이 그렇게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세월을 아낀다는 말은 모든 기회를 다 사용해라.
아멘.
그냥 날려보내지 말고 모든 기회를 다 사용해라. 최선을 다해서 네가 기회를 사용해라 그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므로 세월을 아끼고 모든 기회를 다 이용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라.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뜻을 모르면 시간 낭비하고 사는 거예요. 기껏 열심히 살았는데 나중에 주님이 야, 그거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을 했다 네가. 그럼 얼마나 황당해요? 아이고, 황당하지요? 주님 만났을 때 너 혼자 너 열심히 그렇게 했는데 그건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야. 그러면 황당하잖아요. 아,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종업원이 자기 마음대로 막 다 해놓으면은 나중에 주인이 와가지고 내가 너 보고 언제 이런 거 하라고 그랬냐? 그러면 얼마나 황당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사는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 그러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를 지혜 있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너희는 이 세대는 이 세상이에요. 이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세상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세상도 열심히 사는 사람 많아요. 근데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거의 다 목표가 공통적으로 성공하는 거예요. 내가 성공해야지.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권력도 갖고, 명예도 얻고, 행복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오래 살고, 세상의 목표는 거의 다 비슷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세상에서 쾌락도 누리고, 그리고 자랑하며 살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 이만큼 가지고 있어. 난 이만큼 경험을 했어. 내가 이만큼 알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렇게 남들보다 뛰어난 삶을 살아야지. 세상은 경쟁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세상을 너희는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라. 그 세상 마음을 뒤집어 엎어라. 그거를 다 바꿔라. 그래가지고 변화를 받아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변화를 받아서 다 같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뭐냐? 선하신 뜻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 good will, 좋은 뜻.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좋은 마음을 가지시고 예수님 보내주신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에요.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하여 선한 뜻을 하나님이 품으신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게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선하신 뜻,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릴 수가 없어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소속이 지옥 소속이기 때문에, 마귀 소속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가 없어요. 뭘 하더라도 일단은 구원 먼저 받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원 먼저 받은 사람이 그 다음에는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게 뭐냐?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예배예요.
아멘.
성경을 읽는 거, 성경을 쓰는 거, 기도하는 거, 암송하는 거 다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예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구약시대에 보면 그들은 예배 중심으로 살았어요. 신약에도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배를 바르게 드려야지, 예배는 안 드리면서 성경을 그냥 쓰고 뭐 읽고 별짓 다 해도 잘하는 게 아니고 예배가 중심이에요. 예배가 중심. 나올 수 있는 분은 나오고 나오지 못하는 사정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전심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변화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게 되고 은혜를 받는 것, 예배가 중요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가 돼야 돼요.
아멘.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변화가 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믿어도 안 믿는 때하고 똑같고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기쁨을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나는 믿기 전보다 지금 내가 봐도 변화가 좀 되었다. 그런 분들 아멘.
아멘.
좀 아멘이 시원치 않네. 다시 한번 <laughs> 기회를 드릴 테니까 내가 믿기 전보다 나는 지금 내가 볼 때 변화가 되었다. 그런 분들 아멘.
아멘.
네, 아멘 못한 분들은 회개하시고 변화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숙한 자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목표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서 성숙한 자가 되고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영혼들 지옥 가니까 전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헌신하는 거죠. 목자로 헌신하고 교사로 헌신하고 또 우리가 봉사도 하고 그렇게 헌신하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온전하신 뜻이에요. 그러니까 1번을 하고 2번을 하고 3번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1번은 구원받고 2번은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면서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는 거예요. 3번은 뭐냐? 온전하신 뜻인 은사를 따라, 재능을 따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이 있어요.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잘하는 거. 은사와 재능을 따라서 헌신하는 거지요. 은사를 따라 재능을 따라 헌신하고, 그리고 부담을 따라, 내 마음에 부담이 와. 부담이 와. 엄청나게 부담이 와. 그럼 그게 사명이에요.
그리고 감동이 와. 광고를 들었는데 부담이 오고 그렇게 감동이 온다 그 말이에요. 선교지를 생각할 때 막 견딜 수가 없고 내가 나가야 되겠다, 그런 사람은 감동 따라 나가는 거예요. 또 나간 사람에게 내가 뒤에서 후원을 해야 되겠다, 그런 분은 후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찬양팀으로 봉사를 해야 되겠다, 그럼 봉사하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은사를 따라서. 그런데 이 3번을 먼저 하면 안 되는 것이고, 1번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3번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 하면서 그 다음에 은사를 따라 재능을 따라 부담을 따라 감동을 따라 헌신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재능을 왜 주셨겠어요? 노래 잘할 수 있는 재능을 왜 주셨어요? 그거 가지고 섬겨라 그 말이에요. 섬겨라 그 뜻이에요. 하나님이 재능을 주신 것은, 은사를 주신 것은 그거를 섬기라고, 그걸 가지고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땅에 묻어놨어요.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야단치시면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달란트와 받은 재능을, 은사를 사용하고 내 마음에 부담이 오면 그걸로 내가 헌신하고, 감동이 오면 헌신하고, 아름답게 헌신함으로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은 목사가 되는 거고 선교사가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면서도 그 사업에서 아름답게 헌신을 하고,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도 아름답게 헌신을 하고, 은사와 재능을 따라 봉사도 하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을 행할 때에 우리는 동시에 거룩해야 돼요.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되었다 그 뜻이에요. 세상 사람과는 다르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하려고 하면은 음란한 것을 버려야 돼요. 육체적으로 음란한 사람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뜻을 따라 살지 못합니다. 정신적으로 음란한 사람, 이것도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아요. 그래서 뭐 잘못된 것을 맨날 보고 있고 이거는 안 되는 거고 야단을 치고 책망을 하고 쫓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거기 때문에 쫓아버리고, 영적인 음란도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종교에 관심이 있고 점을 치고 뭐 딴짓하고 앉아있고 영적인 음란.
정신적인 음란, 육체적인 음란, 이런 것들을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 같이 읽어보죠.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감사해야 돼요. 우리 감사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가 모든 걸 감사해야 되는 것이, 좋은 일은 좋아서 좋은 거예요. 뭐 좋은 일 생기면 감사하지요. 좋은 일 감사한데 일상도 감사한 거예요.
아멘.
일상도 감사해요. 우리가 팬데믹이 생기고 나서 보니까 일상도 감사한 거예요. 마음껏 직장 나가고 마음껏 사업하고 선교지 마음껏 다니고 그것이 감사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똑같은 일이 지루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내가 오늘 또 직장 갈 수 있는 것, 내가 또 사업장에 문 열러 갈 수 있는 것, 예배당에 걸어 나온 것 다 감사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일상도 우리는 감사하고 한 걸음 나아가서 우리는 어려운 일도 감사합니다. 왜 우리가 어려운 일을 감사하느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려고 어려운 일을 주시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시려고. 이 지구가 많은 사람이 잘못 가니까 하나님이 팬데믹을 허락하시고 홍수를 허락하시고 산불도 허락하시고, 이게 다 징계예요. 내가 잘못 갈 때 하나님이 나에게 징계하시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에요. 이 징계 때문에 내가 고침받으면 이건 감사한 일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운 일이 징계로 오니까 감사한 일이고, 우리는 어려운 일을 통해서 훈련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연단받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애들을 키울 때에 고생을 좀 시켜야 돼요. 고생을 안 시키면은 어려운 일이 올 때에 그냥 주저앉아요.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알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생을 좀 하고 어려운 일을 다 경험한 사람들은 어려운 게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냥 뚫고 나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단받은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연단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다윗도 바울도 베드로도 전부 연단하신 다음에 사용하시지 연단 없이 사용하시는 경우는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연단 받은 다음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은 고백합니다. 광야에서 우리를 이렇게 낮추신 것은, 연단하신 것은, 시험하신 것은 마침내 복을 주시려고, 가나안에 복을 주시려고. 훈련받고 가나안의 복을 받아도 감당이 안 돼서 무너지는 것.
그러니까 훈련받지 않고 복을 받으면 그거는 사람이 관리를 못하는 거예요. 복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은 반드시 연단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연단받으면 그것이 사명이 되는 거예요. 내가 몸이 아파서 훈련받은 사람은 몸이 아픈 사람을 위로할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고, 가정의 어려움으로 연단받은 사람은 가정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은 것들이 결국 극복하면 재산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장애를 극복하면 그게 사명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좋은 일도 감사하고, 일상도 감사하고, 어려운 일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범사에 감사가 안 되니까 다른 거를 자꾸 찾는 거예요. 다른 거를 찾고, 근데 다른 데로 가봐야 허무한 거예요. 결국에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외에는 결국은 다 없어지는 거고 허무한 것뿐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고 그러셨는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세월을 아끼라 그러셨는데 허송세월 한 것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시간을 그냥 보낸 게 얼마나 많아요. 벌써 우리 9월 달인데 지난 8개월 동안 팬데믹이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1년 전부터 1년 8개월 동안 어영부영 보낸 게 많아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보낸 것도 많고, 우리가 허송세월 보낸 거 정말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빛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것도 많습니다. 혈기를 부리기도 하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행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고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고 빛의 자녀처럼 살지 못한 적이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열매가 부족하고 내적으로 열매를 맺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외부적으로 전도의 열매를 맺고 선교의 열매를 맺고 제자의 열매를 맺고 봉사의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가 부족한 것도 우리가 사실입니다. 우리가 먼저 회개하기 원합니다. 회개하고 결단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인생은 정말 짧은 것입니다. 시간은 너무너무 귀한 건데 우리가 허송세월 보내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무 열매 없는 일에 시간 보내고 그런 적들이 많이 있고, 빛의 자녀처럼 살지 못하면 왜 안 되느냐? 세상은 암흑이에요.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절대로 알 수 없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똑똑해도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 거냐? 우리가 작은 빛이 되어서 그들에게 비춰줄 때에 그들이 작은 예수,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로 나오게 되는데, 우리의 삶이 부족해서 정말 주변 영혼들에게 우리가 부족해서 빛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영혼들이 여전히 흑암 가운데 살면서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열매가 없는 것들을 우리가 회개하기 원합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1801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1부 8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2부 예배는 10시 30분에 영광 예배로, 20대와 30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1시에 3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한편 영어권 EM 예배는 오후 1시에 호프센터 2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7시 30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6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전화번호는 213-749-4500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www.gcjc.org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영광교회 설교 말씀에 참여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